있는 대로 회장님 올라서 그냥 들고 와버렸어.
근데 이게 아무리 맞춰도 안 맞춰지니까.
이거는, 이거는 맞출 필요도 없고.
그렇죠.
맞출 필요도 없어.
아니요, 있어 보이게 다 꽂아요.
다 꽂아. 이왕이면 다 꽂아.
있어 보이게 다 꽂아.
야, 이십칠 개야 이십팔 아니야?
이십팔인가요?
붙일까요, 불이요?
아, 붙여놔.
이십팔 아니야? 이십,
아, 녹아 내려가요.
녹아내려요.
아, 녹아내려요?
네,
녹아내려요.
구십오 년도 개봉.
할 때, 할 때 해도 돼요.
근데 그 참.
이십삼 년인가.
감사합니다.
예, 여기, 여기 태평동 가면 이게 따님이 장사하고 계십니다. 때려주는데, 때려주는 때려주는.
아, 선전하는 해야지 그래. 아, 회장님.
어, 예. 어이.
여기 아마추어 여기도. 저 이피아이든가 형님이?
그냥 오셔요.
형님 이피아이든가?
지난 팔 일날, 지난 팔 일날 동그라미 연합 회원님들이 저 그동안 정들었던 사무실을 버리고 또 새 사무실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널찍하고 크고 사람이 꽉 차서 좋아, 좋아 보이네요. 여긴 너무 넓어가지고 청소하기가 힘들었는데 여기는 뭐 청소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부회장님 잠깐만.
아, 다 같이 박수로 동그라미 회원님들 건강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오늘 대전지부에서 여러분이 이렇게 또 해주셨는데요. 우리 운영, 저기 중계기 위원장이신 디에스 쓰리 디케이더블유님 오셨고, 우리 부본부장님이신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호출부를
이피와이.
아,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디에스 쓰리 이피와이님 아, 이렇게 또 이렇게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네, 고맙고요. 네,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자문위원이신 어, 에이치알 쓰리 이오에이님 항상 이렇게 동그라미 행사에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시고 홍보도 해주시고 뭐 물품도 해주시고 오늘 와서 보니까 시계가 없다고 시계 예약해 주셨습니다.
어, 왜 툭툭 치고 그래요?
고맙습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비큐지 원님 요즘 오셨는데 되게 오랜만에 오셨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또 다 같이 동그라미가 전국 동그라미도 이 사무실로 같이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전국 동그라미 네트 행사가 또 올해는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우리 회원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현재 저기 대전본부에서 이사를 하기 위해서 어, 후원 계좌를 이렇게 개설해서 후원을 받고 있는데 그 부분은 저기 단체적으로 대, 대전 동그라미 네트 단체로 이렇게 참여해 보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인사 말씀은 이렇게 드리고요. 우리 그래도 초청 오신 우리 대전본부 우리 티케이더블유님 인사 잠깐 하시죠. 먼저 오셨는데 불편한 몸 가지고 오셨으니까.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대전 동그라미 또 전국 동그라미 그 사무실을 또 이전하셨는데 이 자리에서 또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아, 특히 디에스 제로 엠케이죠. 대전 동그라미가 무궁한 발전을 바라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본부장님을 대신해서 우리, 어, 우리 에프와이 부부장님께서 이렇게 오셨는데요. 또 요즘 굉장히 기술도 좋고 활동력도 좋고 또 더군다나 오늘 가입원서를 써서 내, 받아서 내보내야 될지 아니면 그냥 내보내야 될지 조금 걱정은 되는데 말씀하시는 거 봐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 정영만입니다. 대전 본부에서 봉사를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어, 산에 가서 교신하는 소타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도 있고요. 어, 그 동그라미 그 예전부터 초창기 거의 몇 년 후부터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고 예전엔 정말 저기 그 삼천교 넘어 그 운수회사 있는데 거기 있을 때 몇 번 가봤었는데 회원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집기가 뭐 차로 한 차고 야외 행사도 많이 했었고 그런 걸로 기억하는데 많이 줄어서 개인적으로 안타까워했었는데 이렇게 또 본부 사무실까지 이전하고 앞으로 또 우리 회장님께서 연합 회장님까지 맡으셔서 어, 다시 한번 그런 붐이 전국적으로 일어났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우리 대전 동그라미 디에스 제로 엠케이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디에스 쓰리 이피와이님 한 말씀 하시죠.
아, 아닙니다. 아니요. 아유.
예, 간단하게.
예, 뭐 다른 말씀은 안 되겠고요. 간단하게 그냥 앞으로의 디에스 제로 엠케이 많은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또 우리 대전동그라미 네트 고문님들 여러분 계신데 우리 이재디 고문님 오늘 바쁘신 일정 속에서 이 사무실 어, 또 하는데 중회에서 우리 많이 도와주셨고 또 이재디 의원님도 많이 또 도와주셨고 우리 그래도 고문님 계시니까 어, 인사 말씀 잠깐 듣겠습니다.
어, 고문 또, 고문 또 왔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어, 사무실 이전하는데 그래도 제일 많이 도움 주신 중회 회원님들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같이 허락해 주셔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또 이렇게 같이 가는 좋은 마음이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디에스 제로 엠케이 대전동그라미 이전했으니까 또 더 많은 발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늦게 오신 분.
그리고 디에스 쓰리 씨유에프님 금산에서 오늘 빈손으로 오셨네요.
막걸리 무전기 들고 왔어요.
무전기 안 팔아갖고 오셨습니다.
금단 막걸리.
아, 고장, 고장난 거 고치러 오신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저기 한 말씀 하시죠.
디에스 이렇게 대전 동그라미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요즘 얼굴도 뵙기 네네, 안 그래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살이, 살이 뒤룩뒤룩 쪘어.
디에스 쓰리 비큐지오님 얼굴 뵙기도 어렵고 목소리도 어렵고 무전기도 잘 안 나오시고 사진만 찍으러 다니시는 것 같은데 한 말씀 하시죠.
아니 뭐 제가 무슨 할 말씀 있겠습니까? 하여간 동그라미 역사는 굉장히 길은데요. <clears throat> 그만한 역할을 예, 하는 데 있어서 제가 도움이 못 돼서 항상 죄송하고 그렇습니다. 어, 그러고 일부러 이렇게 사람 자꾸 이렇게 어, 여러 사람 눈초리 이렇게 쏘게끔 이렇게 만드는 것도 그 큰 잘못이야. 앞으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뭐 여러분들 하셨는데 마지막으로 이 사무실에 원래 어, 대전 개인택시 중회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중회 모임을 우리 하고 이사도 많이 하고 동그라미 회원이시기도 하시고 그날 또 차량도 지원해 주시고 우리 디에스 쓰리 피디피 박장희님의 어, 공, 너무 감사했는데요. 그래도 수락 공식적으로 한번 해주셔야 우리가 여기서 편하게.
아니, 그러면 아니, 내가 하면 안 되지.
어,
아이, 하세요.
아니 일단
안 되지. 아니 그럼 저 돈 내놔, 돈 내놓으라고 그래 내가.
무슨 말씀이든 하세요.
돈 좀 내놓고 살아, 형은 또 아이.
자, 그럼 우리 시오에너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없다고
아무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그럼 이제 동그라미 여기에서 자리 오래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무궁한 발전 바랍니다.
네, 어, 다 인사하셔야 되는데 어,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 했는데 어, 여러 가지 요즘 뭐 이렇게 돼지머리 준비하는데도 많이 없고 해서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 떡만 이렇게 가볍게 준비해서 떡은 디에스 쓰리 엘지엘 오엠께서 협찬해 주셨는데 또 이 요즘 본업이 바쁘셨어요. 요즘 돌아가시는 분이 많다 보니까 또 오늘도 여기 참석하시려고 했는데 갑자기 또 그쪽 본업에 가시다 보니까 어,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 뭐 여기까지 일부 행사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단체 사진 요렇게 요쪽, 요쪽이 좋을까요? 요쪽이 좋을까요? 이렇게 한쪽에 다 해서 사진 오래간만에 여기 다 사진 한 장 이렇게 모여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문 오세요.
다 같이 박수.
잠깐만, 이거 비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건 이따.
어우 씨.
안녕하십니까. 우리, 우리 악단장 오셨네요.
아, 뭐 하는 거 일찍 와서 저기 한다고 했잖아.
자, 그러면 하나, 둘, 셋.